자, 광양고 8번부터 볼까요? 더 틀린 사람들은 일단 선생님이 뭐 오답을 해오라고 할 거거든요. 근데 오답은 일단 여기 오답 용지가 있는데 이따가 가져가시고 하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일단 8번부터 풀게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두 다항식 fx랑 gx가 있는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Fx를 자, 이렇게 돼 있네요. 뭐라고요? X제곱 플러스 gx로 나눴어요. 이렇게. 그랬을 때 몫이 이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gx의 제곱에서 x제곱을 뺀 거래요. 이렇게 결정이 돼 있어요. 자, 좀 이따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나를 보세요. 나를 보면 fx는 gx라는 녀석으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여기 뭐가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돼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가에서 봤을 때 얘들아 이거 봐봐. 봐봐. gx가 몇 차일지를 고민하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가장 큰 포인트는 그거예요. 얘가 나눈 애야. 그리고 나머지야. 그럼 차수를 봤을 때 얘가 얘보다 차수가 낮아야 돼, 무조건. 이게 포인트야, 이 문제에서. 원래 이게 학평에 나왔는데 그 문제 변형한 거예요. 완전 다르게 바꾼 건데 포인트는 그거야. 얘의 차수가 얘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까먹으면 안 돼. 이게 제일 니네한테 힘든 부분이거든. 보통 뭐 숫자 넣으면 사라지고 없어지고 하는 게 나머지 정리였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생각해봐봐. gx가 만약에 2차 이상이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2차 이상. 만약에. 그럼 말이 안 되죠. 왜? 제가 만약에 2차 이상이면 여기도 2차야. 그치? 여기 몇 차야? 여긴 어차피 2차야. 2차 이상이면 여기 4차 이상이야. 이거 말이 안 된다고요. 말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gx는 1차 이하예요. 그러니까 상수거나 또는 1차거나 이렇게. 그럼 gx를 이렇게 잡아요. 아, 따라서 결국엔 gx를 이렇게 ax 플러스 b로 잡아요. 요것만 하면 이 얘기는 끝난 거예요. 이 실말만 풀면 이 문제는 그냥 푼 거라고 거의.
그래서 내가 기억하기로 이게 재작년 문제거든? 아직도 기억이 나. 광양에서 95가 나올 때 포인트가 되는 게 얘 5점이야. 봐봐. 이게 5점이야. <laughs> 이거에서 틀리거나 아니면 저거요. 9번도 은근히 많이 틀렸어요. 9번 은근히 많이 틀렸고 아까 니네가 16번 얘기했는데 16번은 글쎄요. 뭐 틀렸을 수도 있고 안 틀렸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얘 여기서 틀린 애들이 여기 5점이에요. 여기 5점. 맞죠? 자, 그럼 어떻게 해요? 이제 대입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 넣으면 돼. 근데 잘 봐. 여기서도 또 실마리가 풀려. A가 1이어야 돼. 맞아? 그치? 그래야 여기가 1차가 나오거든. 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여기가 2차야. 여기가 2차라는 거 확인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2차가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에서 얘에서 사라져야 되니까 얘가 뭐가 나와야 되냐면 1차 이하가 나와야 된단 말이죠. 따라서 자, 대가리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양수라 그랬어요. GX가. 그러니까 A가 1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이제 집어넣어요. Fx는 x제곱에 x 플러스 b라고 해요. 그 다음에 x 플러스 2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제곱에서 얘를 뺄 거예요. 근데 얘가 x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요. 거기서 x제곱을 뺐죠. 그러니까 여기가 2bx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돼요? 이걸 직접 뭘로요? 얘가 이거야. 얘를 뭘로 나눠요? 그렇죠? x 플러스 b로 나누세요. 이렇게. 뭐 넣으면 돼? 여기다가 b를 넣어, 얘들아. 그게 0이 나오면 돼. 그럼 b가 구해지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이해했죠, 선생님 얘기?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처음에 이 실마리만 풀리면, 차수에 대한 이 얘기만 풀리면 대부분 문제는 나머지 정도 진짜 이 문제 많이 나와요. 아, 그냥 대입해서 푸는 건 나쁘게 얘기할게. 개나 소나 다 푼단 말이야. 근데 그런 문제를 안 내지. 차수에 대한 문제를 낸다고. 차수에 대한 문제를. 그러니까 항상 나누는 애가, 다시 기억하세요. 이 문제가 나중에 기출, 다른 문제 기출에 또 나와요. 나누는 애가 나머지보다 차수가 항상 커야 된다라는 포인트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16번. 이거까지 풀고 끝냅시다. 자, 다시 얘기하지만 기출받아서 내가 망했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 것. 분명히 얘기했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직 우리는 내신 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16번. 또 하필이면 8의 배수야. 틀린 게. 자, 이거에 대해서 준근을 갖도록 하는. 자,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뭘까요? A, B요. A랑 B가 정수다라는 거예요. A, B 값 중에 가장 큰 값이에요. 이거 뭐겠니? 케바케가 여러 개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그 중에 곱해서 제일 뭐? 제일 큰 거를 구하는 거야. 집중!
자, 어렵지 않아요. 해보자고. 다른 것도 분명히 질문 있으면 다음 시간에 물어보셔도 돼요. 남 눈치 보지 마. 자, 시 길죠? 얘가 중근을 갖는데 짝수네. 이걸 합시다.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그냥 뒤에 거 빼면 되지. A 마이너스 b의 제곱 빼고 마이너스 3ab 하고 마이너스 3a 하고 플러스 5b 하고 마이너스 22를 했더니 0이네. 이렇게. 여기 뭐 나와? 4ab 나와요? 얘 뺐으니까 결국에 그쵸? ab 빼기 3a 플러스 5b 마이너스 22가 0이다가 나왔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아하, 정수 AB라고. 부정방정식으로 가는 거예요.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그치. 만들어줘야지. 여기다가 b-3을 한 거야. 그럼 여기도 5에 b-3을 해. 그럼 여기가 7이 되겠지, 이렇게. 괜찮아요? 그럼 이렇게 되죠. A 플러스 5에 b-3을 했는데 7이라고. 그럼 이거 종류가 4개밖에 없어. 7이잖아. 그럼 여기 1이랑 7, 아니면 7이랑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7, 아니면 이거 마이너스 7이랑 마이너스 1 이렇게. 이때 나오는 A, B를 다 구하세요. 그중에 곱해서 가장 큰 거 찾으면 돼요. 케바케예요. 뭐다? 정수해를 갖는 부정방정식이다. 여기까지만 풀어도 되죠? 자, 선생님이 답지 나눠주고요.